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김정은이 소위 북한 해군 현대화를 위해서 새롭게 진수하기 시작한 구축함들. 자, 이게 지금 이제 강건호, 최연호, 또 무슨호 해가지고 시리즈로 지금 쭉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도 보셨죠? 지난 5월 달인가요? 강건호가 이제 진수식 과정에서 물에 빠졌습니다. 자, 빠져가지고 김정은이가 이제 격노했습니다. 그리고 막 엄청나게 많은 간부들을 죽이고, 심지어 인민군 총정치국장 정경택이가 인민군 대장에서 상장으로 강등되고, 군수공업부 부부장 리용선이 감옥에 이제 수감됐습니다. 해군사령관 김명식도 날아가고, 그리고 이제 청진조선소 지배인을 포함해서 11명을 이제 공개 총살도 시켰습니다. 이제 엄청난 그런 이제 살육을 하고 나서 이 배가 예인선에 끌려가지고 나진항으로 이제 옮겨갔습니다. 자, 나진항에 옮겨간 이유는 러시아 기술진이 와가지고 이 배를 다시 수리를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노르웨이에서 비슷한 그 구축함이 침몰돼가지고 침몰된 이 배를 다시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수리 비용이 건조 비용보다 더 많이 나와가지고 결국은 그 배를 이제 폐기 처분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침몰된 이런 배는 모든 이제 전자 시스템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쓸 수가 없는 거죠. 다시 이제 건조하는 게 낫다 이렇게 보는 건데, 자, 이번에 북한의 구축함도 완전히 기울어져서 침몰됐기 때문에 전문가들의 입장은 뭐냐, 이 배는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냥 해체하는 게 나은 거죠. 자, 그런데 이 배를 해체하게 되면 이거는 김정은이가 인민군대 파병해가지고 죽은 병사들을 갈아가지고 이제 만든 돈으로 이 배를 만들었는데 이걸 어떻게 폐기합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제 나진항으로 끌고 가가지고, 자, 3주 만에 다시 수리해가지고 이제 완성시켰다, 이런 보도가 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도 저런 배는 3주 안에 다시 수리될 수도 없고 이거는 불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거죠. 자, 미국의 38노스가 있습니다. 38노스는 이제 김정은이가 가장 싫어하는 대북 전문 이제 기관인데, 이 38노스는 이제 인공위성 사진을 통해서 북한의 모든 핵시설, 미사일 시설, 또 군사시설을 정밀 감시해가지고 이걸 보도하는 이제 그런 기관인데, 이 38노스에서 강건호가 나진항에서 청진항까지 예인선 두 척에 의해서 끌려오는 이걸 이제 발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봤는데 수리가 됐으면 자발적으로 운항을 해서 이제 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인선에 의해서 끌려온다는 것은 이거는 고장난 배가 아니겠습니까? 이 배는 수리된 것이 아니라 똑같이 침몰된 상태에서 거의 고철덩어리가 됐다. 근데 문제는 또 뭐냐면 그 전에 진수식으로 했던 최연함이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김주애를 데리고 탔던 이 배가 또 있는데, 이 배는 그럴듯하게 보였는데 이 배까지도 지금 예인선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이게 북한의 구축함들이 러시아 배를 이제 중고로 사가지고 이거를 리모델링 해가지고 북한이 기술로 뭔가 또 첨단 기술로 도입했다고 하는데, 이게 이 과정에서 이 배가 문제가 생긴 건 분명한 것이고, 북한의 기술력을 가지고 이런 5,000톤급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도 없고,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쓰던 배를 갖다 놓고 이거를 리모델링해서 쓰는 과정에서 다시 또 고장이 나서 이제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새 배라면 왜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강건호가 물에 빠졌기 때문에 그 배가 이제 뭐 못 쓰게 된 건 당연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최현호까지 지금 못 쓰게 돼가지고 예인선이 끌려다니는 모습이 발견됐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이 구축함을 진수하면서 자랑질을 또 요란하게 또 하지 않았습니까? 자랑하면서 막 북한의 해군이 마치 현대화된 것처럼 그런 이제 쇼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김정은이가 쇼를 했던 이 구축함 두 척은 자발적으로 운항도 안 되는 완전히 썩은 태물 배임을 이제 스스로 이제 드러나게 한 것이죠. 자, 이건 누구도 모릅니다. 그냥 해당 관계자들만 이제 아는 것이고 북한 인민들은 그 구축함들이 정상 운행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알고 있겠죠. 하지만 38노스의 눈은 속이지 못하고 38노스에 의해서 이 구축함 두 척이 완전히 망가진 채로 지금 고물화돼 있다. 이 소식이 지금 알려져 왔습니다. 자, 이 북한 정권이 얼마나 한심합니까? 아니, 새 배가 지금 뭐 진수한 지 얼마나 됐다고 예인선이 끌려다니면서 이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이건 정말 망신살도 그런 망신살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썩은 고물함에다가 무슨 핵무기를 탑재하겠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진짜 지나가던 소가 웃을 그런 이제 한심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